안녕하세요. 호랑이 선생님 이선희입니다. 자, 자녀가 초등학교 입학을 앞둔 학부모님들께, 그리고 학교 가기 위해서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오늘은요, 초등학교는 어떤 곳인지, 그리고 입학 전에는 무엇을 준비하면 좋을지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초등학교 1학년 1학기 생활 어떤지 궁금하시죠? 그리고 1학년 1학기 교과서, 그리고 그 교과서 안에 있는 학습 내용, 그리고 평가 방법도 살짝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학 전 준비, 학습면 또 생활면 이런 것 알려드릴게요. 매년 이른 봄 3월 2일이죠. 3월 2일이 되면 학교는 이제 새 출발을 합니다. 그때 우리 1학년 학생들을 만나기 때문에 왠지 새 출발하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우리 1학년 학생들은요, 학교에서 제일 관심을 많이 받고요. 어떨 때 보면 6학년하고 또 이렇게 하고 보는 친구도 있어요. 6학년 학생들이 함부로 못합니다. 우리 1학년 학생들은요, 아주 의젓하고 대견한 학생들이죠. 입학식은요, 보통 강당에서 합니다. 강당에서 하는데 요즘엔 코로나 때문에 교실에서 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입학하는 날에는 우리 담임 선생님을 소개를 받습니다. 그리고 교실을 확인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렇게 교실을 확인까지 하고 집에 갑니다. 아주 쉽죠? 예. 자, 그럼 여기서 어이구 깜짝이야. 문제 하나 드리겠습니다. 깜짝 문제입니다. 입학식 다음 날부터 우리 1학년 친구들은 무엇을 할까요? 입학식 다음 날부터 무엇을 할까요? 교과서 공부? 아닙니다. 자, 입학식 다음 날부터는요, 입학 초기 적응 활동에 들어갑니다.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일단 학교 시설을 이제 여기저기 알아봅니다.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좋아해요. 허, 학교가 이렇게 크구나 라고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도 사귀게 되고요. 같이 놀이도 합니다. 그리고 율동도 하죠. 노래도 합니다. 또 그리기도 합니다. 색칠하기, 만들기, 예, 전부 다 이렇게 재미난 활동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입학 초기 적응 활동 동안, 그 활동하는 동안에 이 친구들이 진짜 학교를 사랑하게 돼요. 나 학교 가고 싶어, 이렇게요. 자, 그럼 입학 초기 적응 활동은 얼마 동안 계속될까요? 네, 약 3주간 계속됩니다. 자, 이 기간 동안 우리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굉장히 재밌어하고 또 학교 가고 싶게 이렇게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요, 급식실에서 밥 먹는 것도 정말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학교에서 엄마 나 오늘 뭐 했고 뭐 했고 아마 이럴 거예요. 자, 이럴 때 제잘제잘제잘 얘기를 할 때 학부모님들께서 꼭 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바로 하고 귀를 기울여 주시고 눈을 꼭 맞춰주세요. 제 경험상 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잘 들어주시고 눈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친구들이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보다 굉장한 에너지를 많이 사용해야 됩니다. 학교에서는. 그러니까 체력이 또 있어야겠죠. 가정에서 충분히 쉬게 해주시고 잘 먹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잘 먹여야 돼요. <laughs> 자, 입학 초기 적응 활동이 끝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교과서로 학습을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교과서가 나오는 거예요. 입학식 끝나고 나서 교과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떤 학교에 1학년 시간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자, 우리 1학년은요, 5일 동안, 학교에 오는 5일 동안 이틀은 4교시까지 공부합니다. 그리고 하루, 이틀, 사흘, 즉 사흘, 3일 동안에는요, 5교시까지 공부를 합니다. 점심은 물론 매일 먹죠. 보통 9시에 1교시를 시작합니다. 40분 공부하고 10분 쉽니다. 요새는요, 중간놀이 시간이라는 것이 생겼어요. 1, 2교시 끝나고 중간놀이 시간이 있습니다. 보통 20분을 주게 되고요. 20분 동안 아이들이 충분히 쉬고 놀게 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시간표를 한번 보니까 국어랑 수학은 내가 아는 거야. 그쵸? 내가 잘 알고 있는, 익히 알고 있는 교과목인데, 어허, 이거 통합과 창체라는 게 좀 마음에 걸리실 겁니다. 이게 뭐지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자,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럼 이 시간표에 있는 교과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는데, 일단 교과서를 이제 학부모님들이 딱 받아보시면 약간 혼란스러워 하실 거예요. 우리 아이들보다. 왜냐, 일단 교과서가 좀 많지요. 그죠? 국어가 왜 이렇게 많아? 이러시는 분 있어요. 자, 국어 교과서 한번 볼까요? 국어는요, 옛날과 달리 한 권으로 되어 있지 않고요. 국어, 가, 나 이렇게 분권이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한 권이 더 눈에 띕니다. 국어 활동 교과서도 있는데요. 국어 교과서를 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학생 스스로 공부하는 자기주도 학습용 교과서가 국어 활동 교과서입니다. 그래서 국어 교과서와 국어 활동 교과서는 짝이에요. 예, 항상 같이 들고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학도 볼까요? 역시 수학도 짝 교과서가 있어요. 수학 익힘 교과서입니다. 예, 공부할 때 교실에서 얘들아, 수학책을 난로 위에 딱 얹어놓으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애들이 타요! 막 이래요. 그럴 때 아, 수학 익힘책이 되지. 그러면 애들이 하고 웃습니다. 애들은요, 하고 웃는 것도 많이 웃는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어머님들께서도 아버님들께서도 조금 조금씩 농담을 섞어가면서 아이들과 같이 공부를 하면 아이들이 많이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질 수 있고요. 또 공부하고자 하는 호기심을 계속 붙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자, 팁이었고요.
자, 일단 국어 교과서로 배운 개념이 있잖아요. 이 배운 개념을 이용해서 우리 아이들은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됩니다. 그렇죠? 자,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준비된 교과서가 수학 익힘 교과서입니다. 그러니까 문제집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 수학 익힘 교과서가 중요한 것이 학교에서 평소에 평가할 때도 많이 이용이 됩니다. 예, 그렇죠? 자, 그리고 아까 그 국어 활동과 마찬가지로 이것도 자기주도 학습용 교과서라서 뒤에 보면 그 문제에 대한 답도 있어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또 이 수학 익힘 교과서가요, 또 재미난 것이 선생님들이 가정으로 과제로 또 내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그 과제를 이제 풀겠죠? 수학 익힘 교과서를 풀겠죠? 그 뒤에 해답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해답을 보시고 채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배우고 나서 평가를 해봐야 학습 결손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학습 결손 줄이는 방법. 그 밖에 안전한 생활 교과서가 있습니다. 내용 짐작하시죠? 예, 학교 생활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 내용을 꽉꽉 채웠는데요. 이 안전한 생활 교과서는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시간표, 창체 시간이 있었죠. 이 창체가 창의적 체험활동이라는 말인데, 예, 그 시간에 안전한 생활 교과서를 배우게 됩니다. 또 1학기 교과서 중에요, 봄 교과서, 여름 교과서가 있습니다. 봄, 여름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딱 눈치 빠른 친구, 또 눈치 빠른 학부모님들은 그러면 혹시 2학기 때는 가을과 겨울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맞습니다. 예. 1학기는 봄과 여름 교과서고요. 2학기는 가을과 겨울 교과서입니다. 자, 그럼 언제 배우느냐? 아까 그 시간표에서 통합 시간이 있었죠. 통합 시간에 배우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어떤 교과서로 우리가 공부를 하는지 알려드렸고요. 이제부터는 1학기 주요 교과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아, 우리 아이가 1학기 끝날 때쯤엔 요 정도 학습 능력을 갖춰야겠구나 하고 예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국어에서는요, 제일 처음에 배우는 건 이거예요. 나, 너, 우리, 친구, 선생님. 자, 이런 간단한 낱말들을 읽어, 이게 아니라 선생님이 읽으시는 대로 따라 읽고 따라 쓰기 하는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자음자와 모음자를 익히고요. 또 받침 없는 글자에서 받침 있는 글자까지 익히고요. 또박또박 읽기, 예, 이런 것들을 배우다가요. 1학기 국어 마지막 단원에서는 무엇을 배우느냐?
그림 일기 쓰기를 배웁니다. 자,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아이들의 그 수준이 1학기 끝날 때쯤 올라와 있어야 되겠다라는 그 감이 오시죠. 이 그림 일기는요, 보통 서너 문장이면 됩니다. 예, 많이 쓸 필요 없어요. 서너 문장 정도로 쓰면 됩니다. 자, 1학기 마무리하면서 우리 국어 읽기 쓰기는 어느 정도로 해야 하는지 예상하셨겠고, 자, 이번엔 수학입니다. 수학은요, 1학기 동안에 50가지의 수를 읽고 쓰고 크기를 비교하는 학습을 하게 돼 있습니다. 덧셈과 뺄셈도 물론 합니다. 자, 받아올림이 없는 한 자릿수 더하기 한 자릿수, 그리고 받아내림이 없는 한 자릿수 빼기 한 자릿수, 그 뺄셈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른 영역의 공부는 어떤 것이 있느냐? 일단 도형 영역은요, 주변에서 찾는 겁니다. 상자 모양, 기둥 모양, 공 모양을 찾아서 만들어보고 또 여러 가지 활동을 하게 되어 있고요. 측정 영역에서는요, 길이, 무게, 넓이, 부피를 비교하는 활동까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통합 교과로 넘어가 볼까요? 자, 봄과 여름 교과서로는요, 무엇을 배우느냐? 아, 네. 이게 좀 어렵다. 뭘 통합한 거지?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걸 잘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전 교육 과정에서 고학년 친구들이 배우는 게 있잖아요. 도덕, 예, 음악, 이제 감이 오시죠? 미술, 체육, 과학, 사회, 요런 교과들이 있었죠? 요걸 확 통합해 놓은 것이 바로 통합 교과라는 거죠. 자, 이제 좀 감이 오시죠? 아, 그런 거 이제 이렇게요. 자, 학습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통합 교과에서는요, 학교에 대해서 배우고요, 나에 대해서 또 범위를 좀 넓혀서 우리 가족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교과서 이름이 봄, 여름이잖아요. 봄과 여름의 그 계절별 특징, 예, 과학과 많이 관련이 되겠죠? 그 특징을 활용한 통합된 공부를 여기서 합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는 그 평가 부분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도대체 학교에서는 평가를 어떻게 할까? 예, 우리 아이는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까? 하고 이제 관심이 가죠. 그리고요, 이 평가는 또 하나의 공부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공부를 하고 나서 평가를 한 다음에 그걸로 끝이 아니라 그 평가 결과를 보고 또 어떤 공부를 해야 될지, 다른 공부를 해야 할지를 또 가늠하기도 하기 때문에 평가는 또 하나의 공부입니다, 사실은. 자, 그럼 이제 성취도를 알 수 있게 평가를 해야 되겠는데, 요즘에 이루어지는 평가는요, 반드시 연필과 종이가 있어야 되는 평가는 아닙니다. 예. 보통 또 시험 기간이 또 따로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다음 주에 시험 기간이야 이런 거 없습니다. 초등학교에서는. 아, 그럼 평가를 안 하나? 몰래 하나? 그게 아니고요.
평소에 평가를 합니다. 평소에. 평소 수업 시간 중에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자, 평소 수업을 하면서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행동을 관찰하세요. 그리고 교과서를 보세요. 교과서에 무엇이라고 썼는지, 어떤 반응을 여기다가 적었는지를 보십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평가입니다. 보통 과정 중심 평가라고도 많이 얘기하죠. 결과가 아니라 수업 중에 과정, 과정, 과정을 모두 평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교실에서의 학습 태도 그리고 행동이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교과서 자체가 중요해졌습니다. 국어 교과서, 수학 교과서, 수학 익힘책, 요 세 가지는 평소에 점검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부탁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입학 후에 우리 1학년 학생들이 어떤 교과서로 어떤 학습을 하게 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자, 예, 우리 1학기가 중요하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잘 적응하고 즐겁게 공부하려면 또 무언가 나름대로 준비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가정에서 말이죠.